안녕하십니까. 주식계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주식 투자로 여러분들의 생활을 여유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의 말만 듣고 주식을 사면은 100% 실패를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원칙을 지키면 초보자도 가정주부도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광고가 나오면 커피 한 잔을 하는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일요일이죠. 자, 먼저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증시 살펴보고 그리고 또 이번 주 우리 증시의 방향성 그리고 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1.01, 그리고 또 나스닥이 1.15, S&P 500이 0.79% 급등을 했죠. 자, 이렇게 3대 지수가 나란히 사상 최고치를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3대 지수가 상승을 한 것은 일단 미국에서 경제 지표를 발표를 했어요. 아주 중요한 거죠. 9월 달에 소비자 물가 지수 CPI, 여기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 자, 요거를 발표했는데 이것이 예상보다도 둔화된 모습을 나타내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러한 상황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위험 신호 심리가 탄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에 보면은 9월에 소비자 물가 지수 요것이 말이에요. 전달 대비해 가지고 0.3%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라고 얘기하죠. 요거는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 에너지 그리고 또 식품 뭐 이런 거를 뺀 거예요. 요거는 0.2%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소비자 물가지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두 수치 모두 전달 대비해 가지고 둔화가 됐고, 그리고 또 시장의 예상치보다도 밑도는 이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야, 이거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아지는 이러한 상황을 투자자들이 받아들였죠. 그리고 또 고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자극했던 이 주거비가 있어요. 이 주거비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자극을 했는데 이것도 역시 전달 대비해 가지고 0.2% 이렇게 상승한 데 그쳤어요. 자, 이것이 0.2% 상승은 말이에요. 2021년 자, 이 1월 이후에 이렇게 가장 이렇게 낮은 월간 상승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렇게 예상보다도 낮게 나오면서 뭐 특히 기술주들 1.15% 급등을 했죠. 보면은 우리가 이제 시가총액 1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 중 이 테슬라만 하락을 했어요. 테슬라가 보면은 3.4% 이렇게 약세를 보였고, 그러고 나서 엔비디아를 비롯해 가지고 다 올랐어요. 자, 엔비디아가 2.25% 이렇게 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브로드컴이 2.86, 알파벳, 구글이죠. 2.7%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애플, 아마존 뭐 이런 것들이 다 1% 대 강세를 보이는 이런 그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보다도 밑돌게 나타나다 보니까 연준에서의 그 금리 인하 가능성 이것이 높아졌죠. 그러면 여기서 또 제일 수혜를 받는 게 아무래도 이게서 은행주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은행주, 뭐 그리고 또 기술주 다 수혜를 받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 은행주들도 또 역시 올랐어요. 보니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4% 이상 올랐고, 그리고 JP 모건이라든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것들은 한 2% 안팎에서 이렇게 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이것이 예상보다도 밑돌면서 이렇게 글로벌 증시 또 미국 증시 다 상승, 미국 증시는 상승했고 또 글로벌 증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이것을 높였다. 이렇게 그 보면은 되겠죠. 자, 우리 증시가 이번 주에는 또 어떻게 움직일 거냐, 그리고 또 지난주 어떻게 된 거냐, 자, 한번 보죠. 자, 우리 증시는 말이에요, 4,000포인트에 지금 바짝 다가서는 이란 그 상황이에요. 지난 한 주 동안에 코스피가 상승한 것이 보면은 5.14% 이렇게 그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일단 그 코스피 시장에서 지난주에 보면은 외국인하고 이렇게 그 개인들이 매도, 개인이 매도가 어느 정도 했냐? 1조 한 9천억 정도, 이 정도 이렇게 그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외국인도 매도가 일어났는데 한 8천억 정도 이렇게 그 매도를 했어요. 기관이 아주 매수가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지수를 상승으로 이끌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1조 한 9천억 정도, 이 정도 이렇게 그 매수를 하는 이러한 그 상황이었어요. 1조 9천억이 아니고 요거는 참 여기에서 이제 외국인들의 이렇게 그 바로 기관의 개인의 매도가 1조 9천억이죠. 외국인들이 8천억. 그러면은 기관의 매수는 어느 정도 했느냐? 2조 2,600억. 야, 엄청나게 했어요. 자, 이 정도 이렇게 그 매수하면서 결국은 이렇게 그 지난 한 주 동안에는 기관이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코스피의 상승을 이끌었다. 이렇게 그 보면은 되겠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3941.59죠. 지금 3400선에 올라서면서 이 4000포인트, 뭐 불과 얼마 남았어요? 정확하게 보면은 58.41 포인트가 남았어요. 자, 아마 이번 주에 58.41 포인트를 넘기면서 4000% 포인트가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말이에요. 제일 지수를 이끈 게 아무래도 이 반도체 같은 이 대형주죠. 그리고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아시아 순방 일정이 발표가 되면서 또 APEC, 자, 이 APEC 정상회담 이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29일 날 이 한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30일 날은 미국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중국 주석하고의 정상회담 개최 확인, 뭐 이러한 것이 결국은 이렇게 위험 선호 심리를 확대한 이 영향이 바로 이렇게 증시를 이끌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또 코스피 지수가 연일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야, 거래 대금이 말이에요. 4년 만에 최고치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이달 10월 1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지난 금요일이죠. 10월 24일까지 평균 하루 거래 대금이 16조 6,500억이에요. 야, 이게 이 정도 된 게 언제 이렇게 16조 원 정도 됐냐? 이것이 2021년도입니다. 2021년도 6월 달에. 요때가 이제 16조 한 9천억 정도. 그러니까 그 후에 뭐 보면은 4년 4개월 만에 이렇게 최대 그런 거래 대금이 여기에서 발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또 이달이 지금 16조 6,500억이죠. 그러면은 9월 달에는 얼마였었냐? 11조 5,500억이에요. 이 11조 5,500억 대비해 가지고 지금 뭐 거의 뭐 50% 가까운 44%나 이렇게 늘어났어요. 이것이 바로 이렇게 증시가 급등을 하면서 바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제일 여기에서 증시를 끌어올린 것이 뭐니 뭐니 하더라도 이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이거의 두 종목이 상승을 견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삼성전자, 삼성, LG, SK 하이닉스, 그리고 또 삼성전자 우선주, 이 세 종목의 하루 거래 대금이 말이에요. 4조 6천억이에요. 이 4조 6천억 정도 되는데 이게 이 코스피 거래 대금의 28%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반도체 쪽에 이렇게 거래가 또 집중되면서 매매가 됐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난 한 주 동안에 0.92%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9.56%. 그러니까 이 하이닉스 쪽에서는 개인들이 그냥 매수에 매달리면서 뭐 한마디로 말해서 완전히 개인들이 끌어올리는 이런 사태가 일어났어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 한 주 동안에 별 여기서 움직임이 없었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그 조금 좀 쉬어가는 듯한, 소위 말해서 이 기간 조정을 받는 듯한 이런 그 모습을 지난 한 주 동안에 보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 상승률이 0.92%. 반면에 하이닉스는 여기서 지난 한 주 동안에 이렇게 그 상승을 하면서 뭐 무려 9.56%나 이렇게 그 상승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 그 포커스는 어디에 쏠려 있냐? 자, 이번 주는 말이에요. 이 APEC 정상회담 여기에다가 지금 다 이게서 포커스 이게 다 이쪽으로 시선이 집중돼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또 특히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 있죠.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여기에서 또 관세협상 타결 이 여부, 여기에 관심이 제일 지금 쏠리고 있는 이러한 그 상황이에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24일 날 이제 그 이게 아시아 순방길에 올랐는데 비행기 안에서 기자들과 이렇게 그 문답을 했어요. 여기에서 한국과의 그 관세 협상, 자, 이것이 어떻게 될 것 같냐? 여기에 대한 또 답변이 타결이 매우 가깝다, 이렇게 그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또 30일 날 이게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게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이게서 그 회담이 있죠. 거기에다가 또 1일 날은 말이에요. 이 중국의 그 시진핑 그리고 또 한국의 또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 그러니까 한중 정상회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회담 여기에 따라서 또 이렇게 그 주가의 향방, 이것이 굉장히 또 이렇게 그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아니면은 또 이렇게 그 좀 조정이 올 가능성이 있느냐, 이 결판이 날 그런 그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자, 거기에다가 지금 중요한 것이 FOMC 회의가 있어요. 아, 이게 FOMC 이번 주에 FOMC 회의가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이 우리가 소비자 물가지수 이것이 예상보다도 밑도는 이러한 그 수치를 나타냈죠. 이러다 보니까 아마 0.25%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거의 뭐 시장에서는 기정사실화 이렇게 그 받아들이는 그런 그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 일단은 뭐 금리 요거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일단 뭐 금리 인하 가능성 이거는 크게 그 증시에 지금 현재로서 치고 나가는데 추가 상승에 큰 영향을 끼칠 그런 그 상황은 아니고, 일단 뭐 중요한 것은 말이에요. 또 실적이에요. 기업 실적들. 지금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지금 27일이면은 내일이에요. 한화오션하고 포스코홀딩스의 실적 발표가 있고, 그리고 또 29일 날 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실적 발표가 있어요. 그리고 또 30일 날은 삼성전자, 지난번에는 뭐 이렇게 그 삼성전자 일단 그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고 이때는 이제 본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대차도 실적 발표가 있어요. 자, 이것이 예상보다도 높게 나와준다고 하면은 이렇게 또 주가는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다. 뭐 일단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자, 근데 이제 조금 우리가 염려해야 될 거는 이게 주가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쉬지 않고 뭐 계속 달려왔어요. 국내 증시가. 이러다 보니까 일단은 중요한 것은 이번 주에 자, 이렇게 한미 관세 불확실성 뭐 이런 것이 결국은 주식 차익 실현의 명분을 삼는 이러한 흐름이 존재를 한 이러한 그 상황이죠. 그리고 또 그렇지만은 결국은 1일에서 지금 20일까지 여기에 보면은 20일까지 지금 수출, 이 수출이 말이에요. 야, 이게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9.7%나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실적도 좋고 이렇게 또 거기에다가 또 뭐가 또 있냐 그러면은 이 고객 국내 예탁금이 80조가 넘어갔어요. 예탁금이라는 것은 주식을 살려고 이렇게 대기 자금이에요. 야, 이것이 이렇게 대기 자금이 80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유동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증시는 결국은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뭐 4050포인트 이거를 넘어서 뭐 이렇게 4300포인트 뭐 이렇게 충분히 상반기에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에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명분으로 또 이렇게 소위 말해서 차익 실현하면서 주가가 만에 하나 이렇게 그 단기 조정, 단기 조정이라는 것은 잠시 눌림목이에요. 지금 뭐 추세가 이렇게 무너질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러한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죠. 뭐 고객 예탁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래 대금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단기 조정이 온다면은 오히려 이게서 매수로 이렇게 대응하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참 이게서 야, 삼성전자 사고 싶었는데 지금 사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 조정이 안 오는데 지금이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바닥에서 5,500원 그리고 최저 6,000원 이하에서 다 매수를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뭐 거의 뭐 7, 80% 이렇게 그 수익이 나 있어요. 지금 조정이 와야 매수하는데 지금 뭐 증권사 여기에서 뭐 12만 원에서 뭐 13만 원까지 막 이렇게 그 목표 주가를 제시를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야, 이게 매수 기회를 안 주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도 지금 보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여기서 사서 또 일부 실현하고 지금 아직도 가지고 가요. 지금 여기서 뭐 목표 주가 뭐 60만 원까지 지금 얘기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이죠. 근데 뭐 조정이 와야지 매수할 수 있는데 지금 그렇다고 너무 조급하게 여러분들이 성급하게 매수했다가는 오히려 또 고점에 이렇게 물려가지고 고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오히려 좀 기다리는 자세. 야, 삼성전자 이거 뭐 기다리라 그랬더니 안 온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 쌀 때는 안 사고 비쌀 때 못 사가지고 이렇게 그 안달을 하는지. 오히려 여러분들이 제가 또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거는 유튜브에서 장중 9시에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삼성전자 이렇게 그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를 비중을 실을 수 있게끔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누구나 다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잘 따라서 하세요. 지금 뭐 삼성전자 그리고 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또 여기에서 보면은 뭐 이렇게 넥스틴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군들 지금 여기에서 넥스틴도 여기에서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쭉 땡겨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또 넥스틴뿐만 아니라 뭐 SNS텍 이런 종목군들 지금 뭐 계속 지금 바닥에서 이게 사가지고 계속 지금 여기에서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덜 오른 그 반도체 장비주, 그리고 또 조정을 받는 반도체 장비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또 살만한 게 있어요. 오시면은 제가 추천을 해가지고 그런 데서 수익을 낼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 오셔가지고 잘 따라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무료예요. 회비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제 방송을 들으면서 한 달에 또 꾸준히 수익을 내신 분, 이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 투자금 5천만 원으로 1,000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제 방송을 14년을 들었어요. 여기 보면은 뭐 7월 달에 1,300만 원, 뭐 이렇게 그 8월 달에 1,300만 원, 9월 달에 1,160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수익 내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몇백은 누구나 다 지금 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을 그런 그 기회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9,600만 원을 매수해 가지고 2억 4,300이 수익이에요. 252%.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뭐 더 많아요. 여기 보면은 지금 1억 2,600을 매수해 가지고 6억 1,900이 수익이에요. 488%. 이런 종목을 수익을 낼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무조건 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종목 이렇게 그 제가 또 추천해 드리는 종목, 이 종목을 한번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렇게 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제가 매일 하나씩 이렇게 그 공부하는 이런 그 겸 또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JP, 여기 JPI 헬스케어라는 종목이에요. JPI 헬스케어. 자, 이 종목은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 상장 가격이, 공모 가격이 2만 원이에요. 2만 원. 2만 원에 이렇게 공모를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쭉 조정받으면서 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조정받은 후에 반등 나오다가 지금 완전히 뭐 이게 눌림목에 거의 그 공모가 근처에 와 있는 이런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뭐 이렇게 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은 이런 종목을 또 매수해가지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짚어보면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보면 첫째가 21선이 우상향 해 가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올라가다 일단 눌림목에 왔어요. 눌림목에 왔는데 여기 보면은 과매도 구간에다가 또 이 envelope의 낙폭 과대 구간에 지금 와 있어요. 뭐 여기에서 이런 위치에서 매수. 그 다음에 이것이 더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세 번의 분할 매수, 주가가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밀리면은 손절. 이 네 가지 이 원칙, 이거를 잘 지키면서 매매하면은 여러분들이 투자금 한 3천만 원에서 한 5천만 원 이 정도 가지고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한 500만 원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수익 낼 확률은 한 85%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JPI 이 헬스케어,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자, 이 회사는 말이에요. JPI 헬스케어. 일단 뭐 이렇게 그 바이오, 여기 바이오 의료 장비 관련주예요. 의료 장비. 자, 여기 보면 이제 두 가지 PBR, PER 요걸 잘 봐야 된다 그랬어요. 재무 상태. PBR이 3 이상이면 고평가예요. 투자할 때는 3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1.9이니까 저평가죠. 그죠? PER 주가 수익 비율 이게 10 이상이면 고평가예요. 투자할 때는 10 이하인 것으로 해라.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13.15. 요거는 뭐 10보다는 조금 좀 높아요. 조금 좀 고평가지만 그렇게 고평가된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는 투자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매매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매매. 투자는 저평가 우량주를 사가지고 장기로 가는 거고, 매매라는 것은 이런 눌림목에 사서 올라오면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금 한 3천에서 한 5천만 원 정도, 이 정도 가지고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 우리가 직장 다니면서 급여 타듯이 500만 원 정도 매달 버는 거, 이거를 매매 원칙으로 합니다. 매매 횟수는 한 5번 정도에서 한 10번 정도, 이 정도. 그리고 아무리 못 벌어도 이런 방법을 하면은 300만 원 이상 꾸준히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이 회사, 이게 보시다시피 이 회사는 바로 그 의료 장비 만드는 회사. 이 회사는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그 AI, 엑스레이 기반의 영상 진단기기, 이것을 이제 만드는 이러한 그 회사인데, 일단 그 상장한 지가 불과 뭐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이게 보면은 또 공모가가 2만 원, 이 아래 지금 내려와 있죠. 자, 이게 보면은 매출이 470억에 영업이익이 70억에.
자, 그러면 뭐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이런 거 한번 쭉 살펴보죠. 자, 영업이익률이 보면은 뭐 14.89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BR 주가 순자산 비율, 현재 주가가 19,090원이에요. 요걸 나눠줘요. 뭘로? 여기 보면 BPS라고 있어요. 한 주당 자산가치 9,968, 9,968 이렇게 나눠줘요. 그럼 뭐 직접 계산해서 해보죠. 19,090 나누기 9,968 이렇게 하니까 1.91이 나오네요. 1.91. 자, 요거는 3보다도 훨씬 작죠. 그러니까 일단은 저평가. 그 다음에 이제 PER 주가 수익 비율. 현재 주가가 19,090원이에요. 요걸 나눠줘요. 뭘로? 여기 BPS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EPS 한 주당 벌어들이는 돈 1,506원, 1,506 이렇게 나눠주니까 여기에 12.68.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뭐 10보다는 조금 좀 커요. 그렇지만 뭐 그렇게 고평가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 이걸 뭐라 그랬죠? 실전 매매라 그랬죠. 실전 매매라는 것은 자기가 직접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는 걸 실전 매매예요. 그럼 이제 3천만 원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 이때 여기에서 1차 매수, 2차 매수, 그리고 3차 매수 이렇게 셋으로 나눠요. 1차 매수 이거는 이제 40%, 4, 3, 12, 1200만 원. 그 다음에 2차 매수 30%, 3, 3은 9, 900만 원. 그 다음에 3차 매수 30%, 3, 3은 9, 900만 원. 이렇게 셋으로 나눠요. 그러나서 여기서 1차 매수 하는 거예요. 1차. 1차 매수 1200만 원을 샀어요. 사자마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죠. 그럼 이제 먼저 올라가는 경우에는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 올라오면은 1200만 원만 사고 더 이상 사지 마세요. 그러고 나서 플러스 5% 올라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1200만 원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나오니까 1800만 원이 그냥 있어요. 야, 이거 다 샀으면 얼마나 좋았냐. 이렇게 그 초보자들이나 하수들은 꼭 그렇게 생각하면서 한 번에 다 사요. 올라갈까 봐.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근데 고수들은 항상 분할 매수합니다. 수익을 내고 안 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잃지 않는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차 매수한 후에 방금은 올라갔지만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내려와요. 그럼 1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2차 매수하는 거예요. 2차. 2차 매수 900만 원. 2차 매수한 후에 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3차 매수하는 거야. 이렇게. 3차 매수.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쭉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렇게 예비 자금이 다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도 심리가 안정이 돼요. 예, 심리 안정. 왜? 더 내려오면은 내가 돈이 있으니까 또 사면 되지 뭐. 평균 단가 낮추면 되지 뭐. 이렇게 마음 편하게.
자, 이렇게 그 심리가 안정이 되면서 분할 매수하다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쭉 땡겨 올립니다. 이렇게 땡겨 올릴 확률이 85%예요. 이렇게 올라오면은 플러스 5% 오면 절반 매도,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 이렇게 하고 나오세요. 그럼 15%는 뭐냐? 요거는 내려올 확률. 여기에서 이렇게 쭉 내려올 확률. 알았죠? 이렇게 내려오면은 3차 매수한 후에 마이너스 5%가 내려왔어요. 이때는 그냥 손절하고 나오세요. 이게 그렇지 않고 그냥 버티다가는 저 바닥에다 던지고 나오는 사태가 일어나. 이렇게 실전 매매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에 500만 원 쭉 버는 이런 그 매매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는 주가가 쭉 내려오다가 바닥씩 올라가다 눌러줄 때 사죠. 그리고 세 번의 분할 매수하죠. 올라가면 두 번의 분할 매도, 세 번의 분할 매수했는데 주가가 밀리면 손절하죠. 중요한 것은 이 위험 관리를 아주 철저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결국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관리 철저, 심리적인 안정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우리가 이런 방법으로 한 달에 500만 원 꾸준히 벌면서 투자금 한 3천에서 한 5천만 원 정도 가지고 벌면서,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장기 투자해 가지고 대박을 낼 수 있는 그런 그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1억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5천만 원은 바로 이렇게 그 매매를 해서 월 500 벌고, 그리고 나머지 5천만 원은 장기 투자해 가지고 이 5배 가는 종목만 여기서 한번 뭐 투자를 해보세요. 2억 5천에 2억 5천. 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무료 방송에 무조건 오셔가지고 참여하시면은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지수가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조심은 해야 돼요. 그렇지만은 조정이 왔을 때는 매수의 관점, 그리고 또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참 사고 싶어도 지금 못 사는 이런 상황. 그래서 제가 항상 그 하는 얘기가, 아니 왜 여기에서 못 샀냐, 5만 5천 원이 했더니 왜 안 사고 못 사고 있다가 지금 9만 5천 원이 왔을 때 우리는 말이에요, 5만 5천 원 여기에서 비중을 많이 실었어요. 5만 5천 원에서 6만 원 사이에. 그러고 나서 8만 원에 4분의 1 매도하고, 그리고 또 올라와서 9만 여기에서 9만 7천 원에서 9만 5천 원 사이에 4분의 1 매도했어요. 지금 올라오면은 10만 5천 원에서 11만 원 사이에 또 4분의 1 매도 계획이에요. 그리고 고점 13만 원을 가든 12만 원을 가든 고점에서 꺾였다 내려오면은 여기에서 또 상황 보고 매도할 계획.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평균 여기에서 한 9만 5천 원에서 10만 원, 10만 원에 이렇게 매도하는 그런 그 결과가 발생이 되죠. 항상 주식은 말이에요. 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으라 그럽니다. 어깨. 뭐 바닥에 사가지고 머리에 팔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진짜 어깨에 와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사람으로 쳤을 때 이렇게 몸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무릎이 아니라 지금 어깨 와 있어요. 이제 올라와 봤자 이게 뭐 13만 원, 12만 원 해서 머리예요. 여기가 그죠? 그러니까 어깨 와 있는 상황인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종목도 있다. 아셨죠? 여러분들 무료 방송 오시면은 제가 좋은 종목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